반갑습니다. 2023년 1월 19일자 법무부 공고 제2023년도 14호 주택임대차보호법 일부 개정법률안 입법 예고가 있는데요. 개정 이유는 전세로 살고 있는 세입자가 전세 기간이 만료가 되어서 집주인으로부터 전세금을 돌려받아야 하는데 집주인이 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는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천년만년 그 집에서 계속 살 수는 없고 또 직장이 다른 데로 옮겨졌다. 발령이 나서 새로운 근무지로 가서 근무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한시가 급하잖아요. 그럴 때는 임차권 등기 제도를 이용을 해서 임차권 등기를 해놓고 이사를 가서 살고 있으면 그 이후에 집주인한테 돈을 받을 사람이 있는 제3자가 또는 내가 직접 경매를 신청하든지 해서 경매 개시 결정이 이루어지면 그때 배당 신청을 하든지 또는 배당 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배당을 받아서 전세금을 돌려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임차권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이전에 임차권 등기 명령 결정을 임대인에게 고지를 해야 되는데 집주인한테 이걸 알려야 되는데 임대인이 사망한 후 상속관계가 아직 정리되지 않고 있다면 상속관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누구한테 송달을 해야 될지 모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송달을 적시하기 어렵고 또 임대인의 주소가 불분명하다든지 또는 집주인이 돈이 없어서 전세금을 돌려주기 어려울 때 또는 돈이 있더라도 이런저런 핑계로 송달을 받지 않으려고 한다면 이런 경우에 공시송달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건 역시 이런 경우에는 임차권 등기가 적시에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임차권 등기 명령이 집주인에게 고지되기 전에도 적시에 임차권 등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청구권 및 주거 안정을 보장하려는 목적으로 이번에 일부 개정법률안이 입법 예고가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이 임차권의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은 임차권 등기가 완료된 시점이기 때문에 등기사항 증명서에 기록되기 전에 전입신고를 하거나 또는 이사를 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을 해서 그것이 대략 2주 정도 걸리는데 지금 현재 내가 전세로 살고 있는 주택이나 아파트의 등기부 등본을 열람을 해서 내 눈으로 반드시 확인을 해서 임차권 등기가 기록되어 있는지 그것을 보고 확인한 후에 이사를 가거나 전입신고를 해야지. 그렇지 않고 기록되기 전에 이사를 가거나 전입신고를 하면 대항력을 상실해서 내 소중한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주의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주의 사항을 반드시 기억하셔서 내 소중한 재산을 잘 지켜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